그래서 찍어보겠습니다. 여기 오시기 전에 어깨가 아프고 잠을 잘 못 이룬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죠? 예. 근데 지금 이제 먼저는 하체 쪽에 중점 두느라고 상체를 안 풀었었고 1층이 중요하니까 1층 집, 2층 집이 있다면 1층 집부터 튼튼해야 2층이 안정되기 때문에 1층 먼저 풀어드린 거고요. 그러니까 오늘은 2층, 이게 상하체를 나눈다면 1층이 더 중요합니다. 다리 쪽에 힘을 우선 길러줘야 되고요. 이 부분이 아까 대흉근이 많이 뭉치고 또 소흉근 화면에서 안 보였지만 여기를 풀어드렸는데요. 좀 있으면 어떻게 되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흉근이 뭉치게 되면 대흉근은 이게 폐도 안 좋고 항상 이야기지만 심장도 안 좋아지고 또 여기에 호흡근이 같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대흉근이 쇄골을 이렇게 만세 보시겠어요? 만세 보시면 이 쇄골이 이렇게 움직여 30도가 위로 움직이는데 이 같이 움직여줘야 어깨가 올라가기 때문에 어깨 아까보다 어깨가 어떠세요? 지금 올리시는데?
좀 편해졌어요.
네, 어깨 통증 지금 있으세요? 없으세요?
아니, 조금 있어요.
얼마큼 정도 몇 프로 남아 있어요?
그 전에 비해서 한 30% 정도.
네, 아침에 오시기 전에 병원에서 충격파 받고 오셨다고 했잖아요.
네.
체외 충격파?
네.
예. 그래서 너무 고통스러워 잠도 못 이루신다는데 오늘은 생각에 잠 주무실 것 같으세요? 잘?
네, 오늘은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럼요. 지금 다 풀어드려서. 자, 다시 소흉근 테스트 한번 다시 해볼게요. 으쓱 해보시고요. 으쓱 올려보시고.
네.
하나, 둘. 내려보고 이쪽에 다시 으쓱 하나, 둘. 예, 여기도 강해졌네요. 대흉근 테스트 다시 해보겠습니다. 안쪽으로 밀어넣으시고 이렇게 안으로 밀어서 하나, 둘. 여기 되게 세진 거 느끼시죠?
네.
이 상태에서 요거는 늑골 부위입니다. 하나, 둘. 여기 하나. 여기서 다시 안쪽으로 하나, 둘. 예. 쇄골, 흉골은 좋아졌는데 아직도 늑골 부위가 덜 풀렸네요. 예, 여기까지 풀어드리고. 예.